지나가는 사람들이 나를 보며 키득거린다면 당신의 가족이 숨기고 있는 충격적인 비밀은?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며 웃는 이유 정말 나만의 착각일까? 사회에서 누군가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고 심지어 웃고 있다는 느낌은 누구에게나 불안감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을 하는 많은 사람들은 그것이 단순한 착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실제로는 더 깊고 복잡한 사회적 문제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조직 스토킹 현상은 이런 착각을 현실로 만들어가는 무서운 사회적 구조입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그 실태. 조직 스토킹은 특정 개인을 대상으로 다수의 사람들이 지속적이고 체계적으로 괴롭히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이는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며 피해자는 심리적이고 신체적으로 심각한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종종 지나가는 사람들이 자신을 향해 비웃거나 모욕적인 발언을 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러한 외부의 반응들은 단순한 놀림이 아닌 피해자를 향한 조직적인 조롱임을 인지해야 합니다. 사례 연구공원이나 거리에서 아이들조차도 피해자를 비웃거나 조롱하는 조치를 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성별이나 나이에 상관없이 발생하며 가해자는 남녀노소 다양한 연령대와 국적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소음과 괴롭힘 그리고 지속적인 압박. 피해자는 가정 내에서조차 벗어나지 못합니다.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장비를 사용하여 지속적으로 생활소음과 함께 불쾌한 말을 전달하며 괴롭히는 행위는 피해자에게 극심한 정신적 스트레스를 유발합니다. 이처럼 조직적이고 계획적인 괴롭힘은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파괴하며 그들로 하여금 사회적 고립감을 느끼게 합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위험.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표적이 될 수 있으며 이는 심각한 심리적 및 신체적 영향을 초래합니다. 이런 기술의 위험성은 자유의지의 상실 심지어 사망과 같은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